자, 오늘은 일단 이 영상부터 볼까요? 언뜻 보면 사람이 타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비탈길에 잘못 주차된 차가 결국 이렇게 사고를 내는 장면입니다. 몇 년 전엔 놀이공원 주차장에 있던 차가 멋대로 굴러서 당시 5살이었던 최하준 군이 세상을 떠났는데 이를 계기로 만들어진 게 바로 하준이법입니다. 6개월 전에 이미 시행된 이 하준이법, 알고는 계셨나요? 간단히 보면 경사진 주차장은 고인목과 안내 표지판을 설치해야 하고 또 운전자는 주차 후 미끄럼 방지를 하지 않았다면 30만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법입니다. 근데 솔직히 주변에서 이거 걸렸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없을 겁니다. 왜냐면 단속을 거의 안 하거든요. 애초에 이 경사진 주차장이라는 규정이 애매해요. 1도냐 10도냐 정확한 기울기에 대한 내용도 없고 일반 승용차가 고인목을 사용하는 경우도 거의 없죠. 이거 잡으려면 전 국민 다 잡아야 됩니다. 근데 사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이겁니다. 단속을 하든 안 하든 상관없이 내 차를 위해서 항상 이 주차 브레이크를 채워야 한다는 건데요. 아니 그냥 기어 P에 두면 알아서 멈추는데 귀찮게 그래야 돼? 라고 하시는 분 집중하세요. 기어를 이렇게 P, 파킹에 둔다면 차량 내부에서는 이 사진처럼 아주 작은 걸쇠 하나가 이렇게 기어에 맞물리게 됩니다. 보시다시피 손가락보다 작아서 견디는 힘이 약하고 심지어 서서히 마모까지 되죠. 그래서 이렇게 경사로에 주차하고 P에 두면 이렇게 차가 퉁하면서 튕기게 됩니다. 그래서 경사로든 평지든 항상 이렇게 주차 브레이크를 채우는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괜히 이름이 주차 브레이크가 아니에요. 저처럼 옛날 차들은 옆에 있어서 사이드 브레이크라고 했는데 요즘은 이렇게 발로 누르는 방식, 버튼으로 누르는 전자식 등 다양하니까 주차할 때 꼭 채워주세요. 내 차를 지키고 사람을 살리는 아주 작지만 중요한 습관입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